듬직한 형님들의 땀 튀기는 투포환 액션 게임 파운치. 무슨 뜻인지 궁금해서 초록창에 검색해보니 남자의 살찐 배, 뭔 게임 제목이 이래? 바로 납득했습니다. 거대하네요. 조금 부담스러워서 캐릭터를 돌려봤는데 더 부담스럽습니다. 빨리 게임을 시작해서 화면을 바꿔줍시다. 매칭 겁나 안 잡히는 존망게임 이라고 말하는 순간 잡혔습니다. 손오공? 도대체 무슨 기묘한 스토리길래 돌에서 이런 아이가 태어나는 걸까요? 스토리는 둘째치고 일단 게임을 시작했으면 이겨야겠. 매칭 대기시간 사십 초, 게임시간 이십 초, 정확히 일 분이면 한 판을 즐길 수 있는 개 갓게임은 아니고 그냥 제가 못한 거예요. 하지만 이 판 이후로 저는 각성했습니다. 응? 여섯 번 맞추고 나 한 대 맞았는데 내가 왜 짐?